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. 자, 필에너지 자체가 지금 상장을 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지금 하방을 지금 보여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지금 오일선 밑으로 지금 캔들들이 꺼졌는데 지금 자체로서는 지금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죠. 안 되면서 이 씨비라고 그러죠. 이 전환사채 자체가 일어나면서 외인들이나 뭐 기업들도 그렇고 지금 이미 상장 이 공모주 같은 경우도 원래 이런 게 모든 게 무시 묻은 거예요. 공모주도 상장하고 나면은 내다 던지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고 이 씨비 발행으로 인해서 지금 주가도 엄청나게 지금 빠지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. 근데 이게 필옵틱스, 이 필옵틱스 주주분들이었다면은 이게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은데 이번에 신규 아이피오로 지금 이렇게 필에너지가 지금 상장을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필에너지 주주분들한테는 조금 어, 안정권이 좋은 게 이 필옵틱스에서 자금들이 필에너지로 지금 넘어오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필에너지 자체가 이 주가가 지금 어느 정도 안정기는 되찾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 필에너지 자체가 원래 오엘이디죠. 이 오엘이디 레이저 장비로 인해서 매출이 엄청나게 올랐었는데 이번에 이차전지, 이 이차전지에 지금 이렇게 어, 사업 전환을 좀 하면서 이차전지 쪽에서 매출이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필에너지도 이제 시작이라고 제가 봅니다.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이 주가 자체가 이번에 떨어졌던 이 십삼만 이천 원, 십삼만 이천 원 최고가 났던 십삼만 이천 원대까지도 다시 한번 더 반등의 기미도 충분히 여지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십이, 원래 이십육 일에 이렇게 한 번 더 상장을 한다 했는데 이십팔 일 정도까지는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이십팔 일 이후에 한 번 더 이 상승장들이 어, 나올 것으로 제가 예상이 갑니다. 자, 그러면서 제가 이 설정하는 이 화살표 신호들이 있는데 지금은 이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런 이평선이나 이런 신호들 보이지 않고 있는데 이런 신호들이 분명히 떠주면서 이 주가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어, 반등이 일어날 것으로 제가 예상이 가는데, 자, 이런 신호들이 떠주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.
자, 다들 이 금양 아시죠? 금양. 자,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. 자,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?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. 자, 그러면서 이 파동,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자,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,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, 자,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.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. 자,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, 이 오일선, 이 오일선이 확 꺾일 때, 이 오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십일선과 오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. 자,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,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또 이 우리의 우량주, 이 대형주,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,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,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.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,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십만 원 하던 주식이 자, 최고가 이십팔만 구천 원, 이십팔만 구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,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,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자, 그런 것처럼
필에너지도 충분히 충분히 신호들이 떠주면서 이 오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타면서 이 상승장이 나올 것으로 제 예상이 됩니다. 자, 그러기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화살표 수치랑 이평선 수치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. 필에너지 같이 가지고 계신 종목, 보유 중인 종목들, 어, 자신들 본인들 에이치티에스 딱 켜서 차트만 딱 보시면은 바로바로 대응하실 수 있게 신호들로 다 알려주니까 이 설정하시면은 정말 좋으실 거고, 제일 좋은 게 이런 거죠. 이평선이랑 같이 이 신호가 맞물렸을 때만 좀 들어가 가 놓으셔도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 즐기시면서 수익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제가 유튜브 영상 자체를 이런 신호들, 이런 신호들로 많이 분석을 하기 때문에 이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서 다들 받아가셔야지 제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도 좀 더 제 영상이 유익하고 좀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좀 저한테 전부긴 해도 이렇게 나눠드리도록 제가 할 테니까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필에너지 자체를 조금 더 살펴보면은 이 동양이죠, 동양. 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동양 자체가 많이 없긴 하지만 이 개인 투자자들의 지금 순매수세가 더 센 걸로 지금 보여지지만은 이거는 어, 공모, 이 공모주 덕분에 지금 투자자들의 지금 수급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겁니다. 하지만 이걸 떠나면은 이 외인들도 그렇고 이 기관들도 지금 순매도, 매도세가 훨씬 세죠.
특히 외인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외인들이. 외인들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는 기업적인 가치 자체가 조금 많이 낮다라고 지금 생각하시면 되고, 이 기관들의 투자 순매수세들이 듬성듬성 나온다는 거는 이차전지, 이차전지 섹터에서 이 필에너지가 어, 충분히 그런 기술적 상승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보여집니다. 자, 이런 동향들로 봐서는 이 기업적 가치가 아직 많이 낮다. 한마디로 주가 자체가 많이 저평가가 되고 있고, 기관계들의 이, 이 수급들이 돌아온다는 거는 이 이차전지에 대한 이 실적 캐파라고 그러죠. 캐파. 이런 캐파 자체가 어느 정도 어, 변동성이 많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지금 보여집니다. 자, 그래서 이 필에너지의 이 재무제표를 조금 살펴보면은 지금 매출액 자체도 엄청나게 지금 불고 있고, 뭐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같은 부분들도 지금 이번 년 이십이 년 이십이 년도에는 조금 하방을 좀 찍었지만, 자, 올해죠. 올해 이 상장을 하고 나서는 다시 한 번 더 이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 자체가 엄청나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게 회사를 볼 때, 기업을 볼 때는 부채 비율이랑 유보율이라 그랬죠. 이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아요. 아, 이게 사백칠십일 퍼센트면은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다는 소리고, 이 유보율 자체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오백오십사. 이게 지금 시총에 비해서 유보율이 엄청나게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거의 회사 자체가 어, 부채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런 부채 같은 경우도 이 필옵틱스, 필옵틱스가 지금 지분을 오십 퍼센트 이상, 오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갖고 있죠. 그래서 필옵틱스의 자금을 지금 끌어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필옵틱스 자체의 주주들한테는 보면은 정말 안 좋은 영향이지만, 이 필에너지 주주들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이런 부채 비율 또 생각을 해보려면은 이 필옵틱스에서 넘어오는 자산 자체를 이 필에너지, 필에너지에 대한 캐파나 이차전지 그 성장에 관해서 모든 모멘텀들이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채 비율 자체도 어느 정도 해결을 해 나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됩니다. 그러니까 필에너지 자체가 뭐 지금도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고 해서 뭐 이게 뭐 완전히 뭐 오만 원, 육만 원대까지 떨어지진 않고, 제가 봤을 때 한 칠만 원대, 이 칠만 원, 칠만 원대까지는 좀 더 떨어져 줄 것 같고, 이 칠만 원 이후에, 이후에 신호들이 떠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 여력을 가질 것으로 제가 전망이 됩니다. 자, 이 필에너지도 이 캐파 준비도 하고 공장도 지금 조금씩 증설을 하고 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대응, 대응만 좀 잘하시면 엄청난 수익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, 제가 그래서 이 필에너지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법 준비해봤으니까, 자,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자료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이 목표가랑 타점들도 전부 다 적혀 있으니까요. 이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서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이 문자 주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이평선 수치랑 화살표 신호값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, 또 이 대응자료 자체가 칠월 이십육일 오늘이죠, 오늘. 이런 주가, 이 주식 자체가 원래 그 변동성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칠월 이십육일 오늘 또 새로 작성한 거예요. 그래서 어제 받아가셨든 이틀 전에 받아가셨든 언제 받아가셨든 하루하루 이렇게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필에너지입니다라고 말씀만 주셔도 제가 다 드리니까 오늘은 어떤 식의 변동성이 생겼는지 뭐 그런 것도 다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제가 이 오월에서 칠월, 칠월 달까지 약 팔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보여줬죠. 이거는 제가 영상들로 다 남겨놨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실 거고, 또 이번 칠월 달 자체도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이 수익률을 보고 있는데, 이번에 이 에코프로랑 이런 쪽에 너무 강세가 많아가지고 지금 다른 종목들이 다 하방가를 찍고 있어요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수급이라는 게 이 이슈몰이가 수급 이런 거 자체가 이 활성화가 한번 크게 돼버리면은 다른 종목들이 죽는 거는 당연한 거고, 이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는 조만간 다시 한번 더 이 주식장들은 돌아오게 돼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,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건 대응 자료랑 그런 신호들만 잘 이용을 해도 어느 정도 어, 수익성은 볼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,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나시라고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 그리고 차트 타점 보는 것과 매매법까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이 상단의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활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, 뭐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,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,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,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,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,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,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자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, 숫자 팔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